112쪽에 737번입니다. 이 문제는 사실상 지금 문제가 두 개 연결이 되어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이걸 풀어서 여기서 가장 큰 정수 x값이 여기 해중에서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나온 x값 중에 가장 큰 거를 m이라고 놓을 거예요. 그 x 중에 가장 큰 정수가 되겠죠. 그 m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제 여기서는 또 a에 대한 새로운 연립방정식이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따가 또 풀 거예요. 방향 잡았죠? 첫 번째 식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얘 이렇게 넘어오죠? 2x가 8보다 작으니까 x는 4보다 작다 하나 나왔고, 두 번째, 양쪽에 2를 싹 다 곱해도 괜찮죠? 어이구, 얘 지금 3인데 큰일 날 뻔했죠? 여기가 3이고 여기가 2면 양쪽에 6을 곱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6을 곱하면 여기는 이렇게, 여기는 한꺼번에 3이 곱해지겠죠? 나는 암산하다 틀릴까봐 항상 이렇게 괄호를 씁니다. 저는. 여기서 x끼리 모아요. 부등호는 큰 쪽으로 갔죠? 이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14. 그래서 x는 일단 마이너스 2보다 크다라고 해서 여기서 나온 게 마이너스 2와 4가 필요했었고 4보다는 작다고 했고 마이너스 2보다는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의 해는 이렇게 나오죠? x의 범위는 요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가장 큰 정수는 누가 되는 거죠? 4는 포함하지 않으니까 바로 그 전의 정수 3이 되는 거죠. 여기서 가장 큰 정수 large m이 3이라는 게 딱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걸 가지고 이제 요걸 풀어야 되겠죠? m자리에 뭐가 들어가죠 이제? 방금 3이라고 구해놨고요. 이제 다시 요거를 풀던 대로 풀면 되는 거예요. 연립방정식이 새로 이렇게 생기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그걸 한번 풀어볼게요. 첫 번째 식에서는 그냥 a가 딱 나오는 거고, 두 번째 식에서는 양쪽에 2를 곱해볼까요? 그러니까 a가 7보다 크게 되네요. 그럼 거기서도 수직선 7과 9가 필요하고 9보다는 작다고 했고 7보다는 크다고 했죠? 그러니까 a의 범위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헷갈리지 마세요. x에 대한 건 아까 끝났어요. 그걸 가지고 우린 a의 범위를 구한 거예요. 해 나왔다고 정신 놓고 여기서 x라고 써버리면 큰일 나요. 어쨌든 내가 구한 a의 범위는 이렇게 되는데 그 중에 정수는 딱 하나밖에 없죠? 정수 a의 값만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8이 되겠네요.